엠비씨 금토 드라마 노무사 노무진이 상당한 흥행 실적을 거두고 있습니다. 노무사 노무진은 코인 투자에 실패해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게 된 노무사 노무진이 죽은 귀신을 보게 되는 능력을 갖게 되면서 그들의 원혼을 풀어준다는 이야기를 갖고 있습니다. 특이한 점은 노무진이 성불시키는 귀신들이 평범하지만 평범하지 않게 죽은 영혼들이라는 것입니다. 이들이 가진 사연은 사실 잘 팔릴만한 소재는 아닙니다. 한국 드라마나 영화에서 다루는 평범한 공식은 아니라는 것이죠. 노무진이 원한을 풀어줘야 하는 귀신들은 우리 사회에서 수백 번이고 일어나지만 절대 미디어에서 다루지 않는 산재로 인해 사망한 노동자들입니다. 이렇듯 노무사 노무진은 인기가 되는 소재, 다시 말해 로맨스나 느와르 장르의 소재는 아닙니다. 그렇다고 해서 대놓고 코미디를 표방하는 것도 아닙니다. 노무사 노무진은 코미디의 문법을 빌리고 있지만 주제의식은 여타 드라마보다 훨씬 무거운 사회 비판의 소재, 그것도 우리 사회에서 조명받지 못하는 노동자의 권익을 보호해야 한다는 주장을 충실하게 반영하고 있습니다. 용감하게도 노무사 노무진은 불편한 사례들을 다룹니다. 노무진이 원한을 풀어줘야 하는 귀신들은 당연하게도 모두 가상의 인물이지만 이들의 사연은 최근에 일어난 여러 사건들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일, 이 화는 이천십칠 년 일어난 제주 현장 실습생 사고를 다루고 있습니다. 주류 미디어가 애써 무시하고자 하는 특성화고교 노동자 인권 유린 문제를 처음으로 정면 돌파해 다룬 것입니다. 삼, 사 화는 을지대학교 병원에서 있었던 간호사의 사망 사건을 소재로 다루었습니다. 간호사의 인권 그리고 의사에 대비해 불평등한 간호사의 처지를 직접적으로 다루었죠. 인터넷상에서 가장 화제가 된 오, 육 화는 서울대학교와 연세대학교에서 있었던 비정규직 청소 노동자들의 사례를 참조한 것으로 보입니다. 서울대에서 있었던 부당시험 사건이 드라마에서 그대로 나왔죠. 연세대 학생들이 시위하는 노동자들에게 소송을 제기한 어처구니 없는 사건도 드라마화되어 인터넷에서 공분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 외에도 칠 화는 코스트코 하남점에서 노동자가 주차장에서 탈수로 사망한 사건을 다루고 있으며 팔, 구 화는 아리셀 참사를 모티브로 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듯 불편한 소재를 대놓고 다루고 있음에도 시청자들의 반응은 뜨겁습니다. 서울대학교 비정규직 노동자 사건을 고발한 오 화와 아리셀 참사를 다룬 팔 회차의 시청률이 오 퍼센트를 넘겼으며 넷플릭스 한국 순위에서도 오 위 안에 안착하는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대중적이지 않은 소재와 대놓고 기득권을 공격하는 이런 매체가 왜 인기를 얻고 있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한국 드라마와 차별화되는 노무사 노무진만의 계급 의식에 있습니다. 중국, 일본 매체와 대비되는 한국 문화예술 매체의 특징은 사회 비판적인 성격의 미디어가 상당한 수준의 비중을 차지한다는 것입니다. 일본 대중문화는 전통적으로 정치를 정치인만의 것으로 여기는 문화로 인하여 매체에서도 정치나 사회 문제를 다루는 것을 터부시하는 경향이 있으며 실제 사회 비판적인 메시지를 가진 드라마나 영화, 애니메이션은 극히 드물기도 합니다. 중국 역시 문화예술에 대한 검열로 당국이 허용한 비판만이 가능합니다. 이에 비해 한국은 드라마만 하더라도 스카이캐슬이나 더 글로리, 미생과 같이 사회 비판적인 성격을 가진 사회 고발물들이 매해 나오고 있고 또 화제를 모으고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러한 한국 드라마의 사회 비판적 성격은 이른바 한대 경쟁력을 높아주는 하나의 요소 중 작용하기도 하죠. 그러나 실체를 해부하자면 이러한 한국 드라마의 사회 비판물들은 치명적인 한계를 갖고 있습니다. 그 비판들이 결국에는 길들여진 비판에 불과할 뿐이라는 것이죠. 가장 좋은 사례는 한국의 입시 현실을 고발한 것으로 유명한 스카이캐슬입니다. 스카이캐슬은 대한민국 상위 영 점 일 퍼센트가 모여 사는 호화로운 주택단지를 배경으로 자녀를 명문대 의대에 보내기 위한 부모들의 처절한 욕망과 경쟁을 그려내며 한국 사회에 엄청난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이 드라마는 한국의 과도한 입시 경쟁과 사교육 문제를 공론화했다는 점에서 분명한 성과가 있긴 합니다. 또 한국에서 신성시되는 집단인 의사들이 얼마나 찌질한 집단인지도 처음 밝혀냈다는 점에서 용감한 측면도 있죠. 하지만 스카이캐슬의 비판은 철저히 그들만의 리그에 갇혀있다는 근본적 한계를 갖고 있습니다. 드라마의 주인공들은 악역이든 반동인물이든 선역이든 모두 의사, 로스쿨 교수 등 최상위 엘리트들입니다. 다시 말해 여기에는 애초에 그런 경쟁에 참여할 기회조차 없는 대다수 서민 가정의 현실이 들어갈 자리가 없습니다. 드라마에서 입시지옥을 비판하는 역할인 황우준의 가족도 사실 뜯어보면 아버지가 여당 정치가와 절친한 사이인 명문대 의사인데다 황우주 역시 부유하고 잘생긴 데다 교우 관계도 원만한 엄친아입니다. 이런 상위 영 점 일 퍼센트의 부유층이 입시를 비판하고 해결책을 내놓는 역할이니 대부분의 시청자들은 여기에 공감을 할 수가 없겠죠. 드라마가 내놓는 해결책 역시 지극히 개인적이고 윤리적인 차원에 머무릅니다. 주인공들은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행복은 성적순이 아니다라는 교훈을 얻는 것으로 갈등은 봉합되는데 입시제도의 구조적 개혁이나 공교육 정상화, 계급 대물림 문제와 같은 근본적인 해결책과 문제의식은 제시되지 않습니다. 이는 펜트하우스와 더 글로리에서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펜트하우스와 더 글로리는 사회 최고 부유층들의 이면을 조목조목 파헤칩니다. 그러나 두 드라마는 교묘하게 비판의 초점을 구조적인 문제에서 일부 부유층의 윤리적인 일탈, 예컨대 외도나 학교폭력, 비리 등으로 비틉니다. 스카이캐슬과 마찬가지로 그 해결책 역시 개인적인 복수에서 그치고 있습니다. 때문에 펜트하우스나 더 글로리, 스카이캐슬은 기득권을 비판한 것처럼 보이지만 실은 기득권에게 면죄부를 주는 것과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드라마들은 기득권이 자신들의 과도한 욕망을 반성하는 자정작용을 보여줄 뿐 그, 그들이 누리는 특권 자체를 문제 삼지는 않습니다. 막대한 사회 모순과 불평등의 문제가 그저 일부 기득권의 도덕적 타락 때문일 뿐으로 치부되고 나아가 윤리적인 기득권들에겐 면죄부가 주어질 것일 테니까요. 서민 대중에게도 그들의 삶을 훔쳐보는 대리만족과 함께 저렇게 살지는 말아야지라는 도덕적 우월감을 제공할 뿐 현실을 변화시킬 동력으로 이어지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통상적인 한국 드라마의 사회 비판적인 성격은 그저 길들여진 비판만 채워낼 뿐입니다. 스카이캐슬을 비롯한 기성 한국 드라마와 비교해보자면 노무사 노무진의 한국 드라마의 한계를 극복하고 있는 방식은 두드러집니다. 노무사 노무진은 한국 사회에서 가장 건드려서는 안 될 두 가지의 성역, 즉 의사 집단과 서울대학교 집단을 가장 맹렬하게 공격합니다. 이 삼 화에서는 의사의 잘못된 처방으로 환자가 사망했음에도 잘못을 신입 간호사에게 떠몰아 간호사가 스스로 목숨을 끊게 한 을지대학교 병원 간호사 사망 사건을 모티브로 합니다. 드라마 속에 등장하는 의사는 슬기로운 시리즈에 나타나는 미숙하지만 정의로운 의사의 모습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물론 미숙하지만 정의롭진 않습니다. 그 과정도 유쾌하지 않습니다. 얼마 전에 상당한 논란을 일으켰던 언젠가는 슬기로운 전공의 생활은 전공의들이 겪는 미숙함과 실수를 유쾌하게 포장하고 넘어가지만 노무사 노무진은 미숙함과 실수를 거듭하는 초보 전공의의 잘못된 처방은 의료사고를 일으키는 원인이 됩니다. 해당 전공의는 자신의 실수를 신입 간호사에게 모조리 떠넘기고 해당 간호사는 결국 스스로 목숨을 끊죠. 이런 것들은 슬기로운 전공의 생활이 애써 무시하고자 있는 유쾌한 전공의들의 일상 뒤에 숨겨진 유쾌하지 못한 신입 간호사들의 현실입니다. 또 노무사 노무진은 오, 육 화에서 서울대학교 측의 편법으로 성소 노동자를 해고하고자 그들에게 어처구니 없이 어려움 도개한 사건도 파헤치고 있습니다.
작중에서는 한국 대학교로 변형되어 나오지만 한국 최고 명문대라는 설정이나 학교 측의 대응, 심지어 학생 측의 대응까지도 드라마는 가감없이 다루고 있습니다. 스카이캐슬은 물론 한국의 공부 잘하는 아이들을 착하고 순수한 존재로 그려내고자 노력하죠. 그들은 각자의 자리에서 열심히 노력하고 경쟁을 조금 과도하게 했을 뿐 결국은 개과천선해 서울대에 진학할 유망한 청소년들로 그려집니다. 노무사 노무진에 그려진 한국 대학교 학생들의 모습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학교는 청소 노동자들의 파업을 방해하고 학생들은 파업 노동자들의 고충에 대해서는 속히 말해 알바노식의 대응을 하고 오히려 자신들의 학습권이 피해를 입고 있으니 자신들이 피해자라면서 소송을 제시합니다. 이는 연세대학교에서 실제 있었던 사례이기도 합니다. 이런 방식으로 노무사 노무진은 스카이캐슬의 주인공이 열심히 공부하여 달성하고자 하는 서울 명문대학교의 진실을 파헤칩니다. 과도한 경쟁이나 반칙의 문제가 아니라 사실은 그런 체계조차 들어갈 수 있는 잊혀진 사람들을 드라마가 소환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듯 드라마는 기존 한국 드라마가 외면하거나 은폐하려고 했던 우리 사회의 신화들을 적극적으로 해체합니다. 나아가 드라마는 이러한 문제를 사장 개개인의 도덕적인 일탈이나 윤리적인 문제로 치부하지 않고 우리 사회의 구조적인 현실에 대해서도 철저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미생과 같은 대부분의 오피스 드라마는 주인공을 노동자로 내세우고 있으나 직장 내 인간관계의 갈등, 사내 정치의 부조리함, 비정규직의 서름 등 노동 환경의 상태를 묘사하는 데 집중했습니다. 갈등은 주로 인간 간의 감정적인 대립으로 발생했고 해결 역시 인물의 퇴사나 작은 관계의 회복 등 소극적인 차원에 머물렀죠. 이는 현실에 있는 그대로 비추어 공감대를 형성하는 데에는 강점이 있었지만 동시에 그래서 대안은 무엇인가라는 질문 앞에선 무력했습니다. 노무사 노무진은 이러한 한계를 사건 중심의 에피소드라는 사건 케이스 파일 형식으로 돌파합니다. 각 회차는 부당해고, 직장 내 괴롭힘, 산업재해 등 명확한 법적 쟁점을 지닌 노동사건을 중심으로 전개되는데 이는 서사에서 법정 드라마나 수사물의 명쾌한 기승전결 구조를 이식하는 효과를 낳습니다. 문제제기, 조사 및 분석, 논의에서의 대결, 그리고 해결 및 판결이라는 전형적인 구조를 따르고 있죠. 이는 시청자들에게 높은 몰입감과 함께 문제가 해결되었다는 명쾌한 서사적 쾌감을 주는 부분이 있습니다. 기존 드라마가 현실의 벽은 이렇게 높다라고 말했다면 노무사 노무진은 그 벽을 넘을 방법은 여기에 있다라고 말하는 것과 같죠. 무엇보다 노무사 노무진의 가장 중요한 성취는 노동 담론을 고됨이라는 추상적인 차원에서 권리라는 구체적인 차원으로 끌어올린 데 있습니다. 미생과 송꽃이 노동자의 소외와 고통을 가시화하면서 힘들겠다라는 보편적 공감대를 형성하는 데 크게 기여했다면 노무사 노무진은 여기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드라마는 부당하게 해고당했을 때 구십 일 이내 구제 신청을 해야 한다는 사실, 산업재해로 인정받기 위한 업무 관련성의 입증 방법, 파업과 집회에 대한 법률 등 실질적이고 구체적인 권리의 존재와 그 사용법을 대중에게 알립니다. 이는 두 가지 중요한 인식의 전환을 이끌어냅니다. 첫째, 지식의 대중화를 통해 노동권을 보편화하는 것이죠. 드라마 속 사건 해결 과정은 그 자체로 한편의 노동법 교육 콘텐츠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려운 법률 용어와 복잡한 절차를 흥미로운 서사에 녹여냄으로써 노동권을 아는 사람만 아는 권리에서 누구나 찾아볼 수 있는 권리로 전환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둘째, 그리고 무엇보다도 문제의 프레임을 전환합니다. 노동 문제를 더 이상 개인의 무능이나 불운 탓으로 돌리지 않고 법과 제도를 통해서 시정할 수 있는 사회 구조적인 문제로 인식하게 만듭니다. 특히 노무사라는 전문가 조력자의 존재를 부각함으로써 개인이 혼자 끙끙 앓는 대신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야 함께 싸울 수 있다는 사실을 알리죠.
그러나 동시에 우리는 드라마에 한계가 있다는 점을 인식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국화에서 서울대 청소노동자 사건을 재현한 것은 재현의 범위를 넘어서 너무 사건을 자극적으로 다룬 것이 아니냐는 비판을 당사자들에게 받기도 하였죠. 해당 회차에서 청소노동자들은 구조적으로 차별한 학교 측의 대응은 잘 조명받지 않으면서 청소노동자들을 괴롭힌 학생처장 개인의 악랄함만이 부각되었는데, 이것이 구조적인 원인보다는 가해자 개인이 윤리적인 문제로 사회 문제를 고발하려는 한국 드라마의 나쁜 습관을 완전히 버리지 못했다는 평가입니다. 또 시청자들의 동정심을 자극하기 위한 연출들이 청소 노동자들을 도와주어야 할 불쌍한 존재인 양 대상화했다는 반응도 있었습니다. 실제 유월 이십사일 당사자들인 비정규직 없는 서울대 만들기 공동행동 이른바 비서공은 성명서를 내고 드라마가 사건을 재공론한 의의를 인정하면서도 드라마가 사건을 재현한 방식이 기존 한국 드라마의 문법에서 벗어나지 못했음을 비판했습니다. 이렇듯 노무사 노무진은 나름의 의의도 갖고 있지만 기성 드라마의 한계 역시 갖고 있음을 주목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노무사 노무진이 나쁜 드라마가 되는 것은 아니며 한국 드라마의 발전 과정에서 일어날 수 있는 시행착오로 생각할 수 있겠죠. 끝으로 노동자들이 모든 싸움에서 이길 순 없겠죠. 모티브가 된 사건들에서도 사실 노동자들이 불리하게 사업주와 타협하거나 진상이 규명되지 못하고 끝난 씁쓸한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러나 노무사 노무진은 노동자들이 모든 싸움에서 이기지 못하더라도 싸워볼 수 있다라는 가능성을 보여주는 것만으로도 큰 의미가 있음을 보여주는데 그 의의가 있습니다. 단순히 직장에서 힘든 것이 아니라 사람이 사람답게 살 권리가 있으니 세상에 맞서 싸울 권리도 있다는 것을 드라마가 보여주는 것이죠. 이런 드라마야말로 지금 우리 사회에 가장 필요한 것이 아닐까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공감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